다니엘 사백구십칠 예심찾기 이천이십삼 년 오월 십오일. 하나님 아버지, 오늘 열한 시에 기적의 손 집회가 있었습니다. 줌에 입장을 못하여서 불안했었는데 유튜브로서 실시를 하였습니다. 주님, 토요일 날 다 하지 못한 치유를 저의 골방에서 하기 때문에 마음껏 목청을 드높여 찬송을 하고 하나님께 찬양을 하면서 힐링을 맛보았습니다. 모세 목사님의 찬양은 찬양이라기보다 절규에 가깝습니다. 주님, 그게 저의 절규하고 같다는 생각을 하면서 집중하고 있는데 목사님께서 형제들의 연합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전 세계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믿는 자, 그것도 교회 다닌 자가 아닌 마음으로 정말 믿는 자들이 연합하여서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리고 하나님이 너무 소중하고 고귀하기에 높여드리는 그러한 찬양입니다. 정말 다윗이 살아나서 골리앗을 대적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또한 드보라 전도사님의 찬양은 마음을 아리게 합니다. 주님, 마음이 곤고할 때 그 찬양을 들으면 모든 고통과 심령이 치유된 느낌입니다. 정말로 귀한 달란트를 주님께 부여받은 전도사님인 것 같습니다. 아버지, 몸이 좋지 않아 금식이 약간 무리가 되, 됐나 했는데 제 영이 더 맑아진 느낌이 듭니다. 화음 선포 때도 아버지 훨씬 더 집중이 잘 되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주님, 정말로 어리석고 내 중심적이고 견고한 자아를 가지고 있고 내 잘난 맛에 살아온 저입니다. 그저 도덕적으로 깨끗하다고 자부하고 그저 양심의 거리낌이 없다고 생각하면서 살아왔는데 주님, 말씀을 낱낱이 비추어 보고 그랬을 때 너무나 형편없는 자임을 처절히 실감합니다. 아버지, 나로 인하여 내 주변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참아왔을까 생각을 하면 정말 저 같은 죄인도 없습니다. 아버지, 벼가 익으면 고개를 숙이듯이 정말로 참 믿음을 가지고 있, 있다면 겸손하고 또 있는 듯 없는 듯 그렇게 살아가며 아버지 예수님의 참 딸처럼 아들처럼 그렇게 살아갈 것입니다. 주님, 비록 늦게 깨닫긴 하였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버리시지 않고 길이 참으셨다가 깨달음을 주시고 저의 나쁜 것, 병든 것을 하나하나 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나쁜 것, 아버지, 악한 것들 내 안에서 완전히 몰아내 주시고 오직 선한 것, 예수 그리스도만 내 안에 남게 하옵소서. 성령님으로만 가득 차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내 자신이 먼저 주님 앞에 올바로 서고 나로 인하여 배우자와 자녀와 형제와 자매와 지인들과 나를 아는 모든 사람들에게 평안을 끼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주실 줄 믿사오며 남은 시간도 주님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